시월은 이제 뭐 코스피가 칠 주 떨어진 이후에 뭐 이른바 그 dead cat bounce를 했어요.
네. 네.
그래서 뭐, 뭐 심심찮게 올랐는데 이천삼백 선도 넘었고, 제롬 파월이 물가 잡겠다는 뭐 강력한 의지를 표명한 이후에 더 올라갈 수 있을까 이런 좀 궁금증이 있고, 뭐 여기 방송 들어오기 전에 보니까 이천삼백 겨우 뭐 지키고 있던데 어떻습니까?
네. 네. 네, 네. 일단은 dead cat bounce라는 의미가 뭐냐면은 좀 추세적인 하락이 이어지는 가운데 일시적인 반등 정도로 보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제가 지난달에 나왔을 때는 음, dead cat bounce, 어, 가능하다, 이천삼백 선 회복 시도 가능하다라는 말씀드렸는데, 이번에는 이천삼백 선을 넘나드는 수준이라면 리스크 관리가 좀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과거 칠 주 연속 하락한 이후 시장 흐름을 좀 보여드리면요. 어, 주황색 선이 평균 흐름이고요. 빨간색 선이 현재 흐름입니다. 최근 금리 인상 속도 조절에 대한 기대감이 들어오면서 좀 더 반등이 연장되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어, 네 번 다 모두 급락한 이후 반등을 했다가 다시 전저점을 깨는 수준에서 바닥을 잡고 추세 반전을 모색했거든요.
예.
음, 이렇게 봤을 때는 지금은 더 올라간다라는 기대보다는 좀 리스크 관리가 필요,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밑에 그림은 뭐냐면은, 음, 겨-, 이익 모멘텀, 경기 모멘텀과 주식시장 간의 괴리율을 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어, 최근 이익 전망이 워낙 빨리 떨어지면서, 급격하게 떨어지면서, 어, 이익과, 어, 주가 간의 괴리율은 거의 이천십 년 이후 평균 수준까지 회복을 했습니다. 이게 좋아서 회복한 게 아니라 가격 부담이, valuation 부담이 커지고 있다는 의미죠. 어, 아직까지 경기지표와는 괴리가 남아있지만 경제지표들이 또 안 좋아지게 된다면 오히려 증시는 좀 조금씩 떨어진다 하더라도 더 부담스러운 국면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익 모멘텀과 경기 모멘텀 간의 괴리를 좁히는 수준이 현재 레벨에서 어디가를 봤을 때 이천이백육십 선이거든요. 그러면은 지금은 이익 모멘텀과 경기 모멘텀을 반영을 했을 때 보다도 주가 레벨이 좀 높아졌다. 어, 경기나, 어, 실적에 대한 부담들이 점점 더 커지고 있다라는 시그널들을 보여주고 있어서, 음, 십일월 초 좀 더 반등을 이어간다 하더라도 더 리스크 관리를 하자라는 쪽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반등 과정에서 투자 심리는 보니까 뭐 상당히 많이 개선이 된 것 같습니다만은, 이게 사실 어떻게 보면 연준의 뭐 애매한 스탠스, 투자자 입장에서 이게 투자 심리를 다시 뭐 얼어붙게 하는 건 아닐까 좀 걱정이 돼요.
네. 네. 어, 저도 그 부분을 좀 걱정을 하고 있거든요. 그동안 반등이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렸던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심리가 지금 공포 구간에 있기 때문에 공포스러운 만큼 등락은 있겠지만 경-, 심리가 좀 안정을 찾으면 증시는 반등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려왔었는데, 지금 심리 지표를 보면은 어느 정도 반등을 한 상황이고요.
예.
특히 씨엔엔 머니에서 발표하는 Fear and Greed Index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공포와 탐욕 지수인가요?
네.
그 지수는 매일매일 업데이트가 되니까 한번 씨엔엔 머니 사이트 들어가셔서 한번 보셔도 매일매일 심리를 좀 가늠하실 수 있거든요. 근데 이게 한 달 전까지만 하더라도 익스트림 피어였습니다.
예.
극도의 공포. 근데 한 달 딱 지나니까 지금 그리드, 탐욕 구간으로 바뀐 상황이거든요.
이게 반등을 반영하는 거죠.
네, 시장 상황이라든지 심리를 반영한 거죠.
예.
그리고 시계열로 보면은 이게 올해 고점 수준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심리가 더 안도하고, 어, 회복되기보다는 아, 지금부터는 좀 심리가 좀 얼어붙을 수 있겠다라는 시그널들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그동안 말씀드렸던 것 중에 하나가 macro risk index라는 게 있어요. 이게 시장 전반적인 리스크 상황에 대해서 얼마나 민감하게 반응하는지를 보여드리는 지표인데 이게 영 점 이에서 영 점 팔을 왔다 갔다 했습니다.
예.
어, 제가 지난달에 봤을 때는 이게 영 점 구까지 갔다가 꺾이고 있기 때문에 영 점 이까지 떨어지면서 시장 반등할 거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또 반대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영 점 일구 밑으로 내려갔다가 지금 반등을 하고 있거든요.
예.
그러면은 당분간은 어, 리스크에 대한 민감도가 다시 높아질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빅스 지표도 지금 이십오 깨고 내려가고는 있지만, 어, 여기서 더 떨어지기보다는 좀 바닥권에서 반등을 할 수 있는, 어, 시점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는 시장 흐름은 반등이 좀 더 이어진다 하더라도 이천삼백 이상에서 반등이 좀 더 이어진다 하더라도 시장은 전저점을 깨고 내려가는 흐름이 십일월, 십이월 중에 나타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음, 십일월 전망에서는 바, 바닥, 밴드, 어, 바닥권을 이천백으로 말씀드리고는 있는데 그 의미는 거기까지 깐, 간다라기보다는 이천삼백에서 이천백이면은 거기서도 거의 십 퍼센트 가까이 조정을 받는 거거든요. 이런 것들에 대한 리스크를 좀 관리하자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특히 문제가 되는 것들은 이익 전망이 너무 빨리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음, 십이 개월 선행 이피에스라 하는 데이터가 지금 이백십구까지 떨어졌거든요.
음. 예.
그럼 피이알 십 배가 이천백구십이란 말입니다. 그리고 이천삼백 선은 피이알 십 점 오 배를 넘어서요.
음.
조금 이해가 안 되실 수도 있는데, 음, 유월 말 칠월 초에 바닥을 잡았을 때 코스피 이천삼백에서 바닥을 잡고 이천오백 선대를 회복했거든요.
예.
이때 피이알이 팔 점 오 배였습니다. 근데 지금 똑같은 이천삼백인데 십 점 오 배예요. 이익이 떨어진 만큼 싸다고 봤던 valuation이 비싸진 거죠.
예.
이런 것들이 계속되고 있기 때문에 앞서도 계속 말씀드리는 게 펀더멘탈이 안 좋다. 그리고 이익 대비 너무 주가가 아직까지 잘 버티고 있다. 이익은 이렇게 떨어졌는데 주가는 잘 버티고 있어서 이 괴리를 좁히는 과정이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린 것도 지금 현재 시점에서 시장을 더 좋게 보기보다는 어, 좀 더, 어, 시장이 지금 이익이라든지 경제지표라든지 경기 전망이 안 좋아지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충분히 반영하지 못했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서 십일월 초의 반등은 좀 리스크 관리를 하는 기회로 삼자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 좀 전망 자체는 좀 우울하신데 이게 보면은 미국에 이제 십일월에 중간선거가 있지 않습니까?
음, 네. 네.
뭐 중간선거 있는 해를 이제 통계적으로 보면 시월 말 이후에 증시가 미국 괜찮았어요.
네.
전망은 우울한데 뭐 통계적으로는 그렇고 이거 뭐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죠?
일단은 말씀하신 부분들은 맞아요. 어, 요 그림을 보여드리면 중간 선거해가 있었을 때가 중간 선거가 없었을 때보다 수익률이나 증시 흐름 면에 있어서 압도적으로 좋습니다. 어, 그런데 이게 선거 때문이냐라고 하면은 좀 의문점을 가질 수 있거든요. 어, 여기 보여드리는 그림 중에 하나는 경기 선행지수랑 선거 시점과 이렇게 같이 그려드렸어요. 어, 천구백육십 년대 이후 대부분 중간선거는 경기가 안 좋았다가 turnaround 하는 구간에서 있었습니다.
네.
그리고 딱 네 번만 경기가 꺾이는 구간에 있었거든요.
예.
지금은 경기가 어떠냐? 지금은 경기가 꺾어서 내려가는 과정이 있죠. 그래서 막연하게 중간선거가 있었기 때문에 증시가 좋았던 게 아니라 좀 매칭이 됐다는 거죠.
음.
중간선거가 있었을 때 경기 사이클상 바닥을 통과하는 과정이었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본 것은 칠십팔 년 시월, 구십사 년 시월, 이천십사 년 시월, 이천십팔 년 시월. 그러니까 경기가 정점을 찍고 꺾여 내려가는, 경기 선행지수가 하락하는 과정에서 만났던, 어, 증시 흐름은 어땠을까, 중간선거 때는. 그거를 좀 나눠서 그려드린 게 요 빨간색 선입니다.
예.
빨간색 선이 경기 선행지수가 고점에서 하락하는 과정에서 중간선거가 있었을 때만 발라낸 거거든요. 보시면은 중간선거가 있다고 해서 무조건 올라간 건 아니었습니다. 약 두세 달 정도의 바닥을 확인하는 과정이 있었고 그 다음에 우상향하는 그림을 보여줬다는 거죠. 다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경기 상황이 증시 방향, 방향성을 결정짓는 것이, 것이지, 즉 선거라든지 선거 이벤트, 선거 결과가 잘 가던 증시를 부러뜨린다거나 못 가던 증시를 갑자기 뭐 좋게 만들거나 그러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어, 단적인 예로 트럼프 당선 때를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대부분 사람들이 트럼프가 당선되면 시장은 망할 거야, 경기는 안 좋아질 거야 막 이랬었는데 뭐 증시 계속적으로 좋았습니다. 그런 그림들을 생각을 해본다면 정치적 이벤트가 시장의 방향성을 결정짓는 것은 아니구나, 경기 흐름들이 더 중요하다라는 것들을 좀 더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십일월 증시에서 가장 중요한 변수는 뭐라고 보세요?
어, 십일월에 가장 중요한 변수는 뭐 십일월 에프오엠씨가 끝난 뒤에 음, 다, 그 바로 다음 주에 맞는 시월 씨피아이, 십일월 십일 날 공개되거든요. 지금 컨센서스는 씨피아이가 소폭 영 점 일 퍼센트 포인트 정도 전년 대비로 줄어들고 코어 씨피아이는 여전히 육 점 육 선을 지킨다라는 게 전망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어, 뭐 결과에 따라서 등락은 있기는 하겠지만 물가 레벨이 아직까지 너무 높다라는 거죠. 그렇게 본다면 시장을 더 좋게 볼 수 있을까? 어, 시장이 기대하는 속도 조절, 금리 인하 가능성들을 열어놓을 수 있을까라는 고민들이 좀 더 깊어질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그리고 원론적으로 돌아가서 제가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것은 펀더멘탈이 안 좋아지고 있다라는 거죠. 음, 경기나 실적이나 이런 것들이 점점 더 안 좋아지고 있는데 시월 한 달 동안 증시가 대부분 반등을 하거나 잘 지켜줬습니다. 이 와중에도 경기나 실적은 더 떨어졌다는 거죠. 이 둘 간의 괴리가 많이 벌어져 있다는 점들이 지금 현재 시장에서는 음, upside potential이라고 하죠. 상승할 수 있는 여지보다 downside risk, 하락할 여지가 더 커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게 뭐 여러 가지 우려할 만한 상황들 살펴봤습니다만은 결국 장기적으로는 이게 기업이 얼마나 꾸준히 이익을 내느냐, 성장하느냐, 여기 이제 사실 주가의 성패가 달린 거 아니겠어요?
네. 그렇죠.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삼 분기 실적 시즌 이제 거의 이제 막바지 가는데 현재까지는 어떤 상황입니까?
네. 별로 좋지 않습니다. <laughs> 뭐 계속적으로 안 좋은 얘기만 드리는데요. 일단은 삼 분기 실적 시즌이 뭐 일회성 비용도 들어왔고 뭐, 어, 태풍 피해로 인한, 폭우 피해로 인한 비용도 반영되고 하면서 좀 많이 안 좋았다라고는 하는데, 중요하게 봐야 될 것은 예상보다 좋았던 기업들이 얼마나 많냐라는 부분이거든요.
예.
일단은 이 분기 때는 예상보다 좋았던 기업이 오십사 퍼센트, 오십 퍼센트 넘었습니다.
예.
그래서 와, 실적 괜찮다라고 했는데 이번에는 실적 발표한 기업 중에 오십육 퍼센트가 예상보다 못했어요. 그리고 실적 쇼크를 기록한 기업들도 삼십팔 퍼센트, 사십 퍼센트 가까이 되고 있거든요. 음, 그리고 영업이익 전망과 괴리율이 마이너스 십 퍼센트 이상, 보통 마이너스 십 퍼센트 이상 괴리가 떨어지면 쇼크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실적 시즌만 놓고 본다면 실적 쇼크를 기록한 삼 분기 실적 시즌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이게 실적 뭐 전망은 그러면 앞으로는 어떻게 보세요?
어, 좀 조심해야 된다, 아직까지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조금 지금과는 좀 다른 분위기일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무슨 말씀을 드리냐면 반도체를 비롯한 아이티의 실적이 더 하향 조정되고 있지만 그 업종들은 하향 조정 폭이 좀, 어, 줄어드는 바닥을 향해 가는 과정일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고, 반대로 cyclical은 이제 막 조정이 시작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어, 요 그림이 뭐냐면 코스피 전체적인 영업이익률이거든요.
예.
어, 이걸 왜 보냐면은 눈높이가 얼만큼 낮아졌냐. 실적을 바라보는 눈높이가 높으면 높으면 높은 만큼 실제치가 예상보다 못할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 코스피 전체 영업이익률 보면은 삼 분기가 구 퍼센트를 넘나들던 게 지금 팔 퍼센트까지 떨어졌고요.
예.
이천십일 년 이후 삼 분기 평균 영업이익률 팔 점 삼보다 사보다 낮아졌습니다. 사 분기만 놓고 보면은 육 점 이, 평균치랑 비슷하죠. 그래서 아, 실적에 대한 눈높이가 많이 낮아졌구나. 그러면 실적이 더 나빠지진 않겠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좀 나눠서 보면은 음, 좀 달리 보입니다.
반도체 업종의 영업이익률을 보면은 삼 분기는 십오 점 육 퍼센트, 사 분기는 구 점 구, 내년 일 분기는 팔 점 일. 이 레벨이 어느 레벨이냐면 반도체 업황이 너무 안 좋다라고 했던 이천십육 년, 이천십구 년보다 훨씬 낮은 레벨이에요.
예.
그러니까 지금 코스피 전체적인 눈높이를 낮춘 것은 아마도 반도체의 영향이 훨씬 더 컸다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고요. 그럼 반도체를 뺀 나머지 업종은 어떤가를 보면은 음, 삼 분기 영업이익률은 육 점 칠, 어, 평균 육 점 팔하고 좀 비슷하거나 조금 낮아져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사 분기예요. 오 점 칠. 어, 사 분기에 대한 이익에 대한 눈높이가 평균 사 점 오보다 일 점 삼 퍼센트 포인트, 이 점 이, 일 점 이 퍼센트 포인트까지 높아져 있다는 거거든요.
예.
그런 그림들이 나오고 있어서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음, 반도체, 아이티보다는 cyclical이 높, 눈높이가 아직까지 높기 때문에 이게 좀 하향 조정될 가능성을 열어놓고 좀 더 조심해야 될 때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cyclical 조심하자는 말씀인데 뭐 언제까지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네. 어, 내년까지. <laughs> 그러니까 저는 이천, 이천이십삼 년 일 분기를 지나면서 시장이 좋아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예.
근데 자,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죠. 지금까지 안 좋았고 앞으로 조금 더 안 좋을 수는 있지만 바닥권을 향해 가는 업종과 지금까지 좋았고 앞으로 지금까지 좋았지만 앞으로는 조금 꺾이거나 안 좋아질 가능성이 있는 업종들이 좀 엇갈린다는 거죠. 그런데 지금까지 좋았던 업종들보다 지금까지 안 좋았지만 이제 앞으로 좋아질 업종들이 있다면 얘네들이 시가총액 비중이 높다면 시장은 움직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 그러면 왜 반도체를, 반도체를 비롯한 아이티를 좋게 보고 나머지 cyclical을 조심해야 되냐, 내년까지 조심해야 되냐, 어쩌면 내후년까지 조심해야 되냐라는 그림들은 또다시 영업이익률을 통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이천이십이 년, 음, 반도체 영업이익률은 이천이십이 년이 십오 점 구, 이천이십삼 년이 십 점 일, 연간으로 본다 하더라도 이천십구 년보다 낮습니다. 반도체 업황이 너무 안 좋다라고 했던 때보다도 일 퍼센트 포인트 이상 낮아져 있어요.
예.
그래서 이익 전망이 떨어진다 하더라도 더 크게 떨어지지 않을 거라는 생각을 하는데, 반대로 반도체하고 유틸리티하고 조선, 그러니까 실적이 반도체하고 반도체를 빼고 유틸리티 조선은 적자였던 게 올라온다라는 전망이 들어오고 있어서 조금 bias가 있어서 그거까지 빼서 본다면, 음, 이십일 년 영업이익률이 구 점 이, 올해가 팔 점 팔, 이천이십삼 년이 팔 점 육, 이천이십사 년이 팔 점 팔.
예.
보면은 이십일 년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고 있어요. 자, 그런데 내년 경제성장률 전망이 미국은 영 점 사, 유로존은 마이너스 영 점 일. 이런 상황에서 이 수준을 지킬 수 있을 것이라는 눈높이가 너무 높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반도체를 비롯한 아이티 업종들의 실적 하향 조정은, 음, 그렇게 크지 않을 것 같다. 바닥을 향해 가고 있다.
cyclical은 아직까지 눈높이가 높아서 내년까지도 이익에 대한 눈높이를 조정해야 되는 흐름으로 갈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하고 있어서 어, 올해뿐만 아니라 내년까지도 이익에 대한 조심을 해야 될 것은 반도체 아이티보다도 cyclical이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죠.
그럼 이제 구체적으로 투자자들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됩니까?
일단은 지금 현재 시점에서 뭐 연말까지는 계속적으로 조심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많이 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뭐 저번에도 나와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무슨 종목을 사야 되나 그런 것보다도 주식 비중을 좀 줄이자, 주식 비중을 좀 줄이고 유동성을 좀 확보하고 안전자산에 대한 투자를 좀 늘리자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러면은 안전자산이라고 하면은 뭘 봐야 되냐? 어, 전적으로 채권하고 달러입니다. 어, 글로벌 미국 이티에프에서 자금 흐름들을 보면은 어, 국채, 채권 쪽으로 자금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고 있고요. 달러로도 계속 돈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근데 눈에 띄는 부분 중에 하나는 최근 국채 중에서도 장기 국채 돈이 많이 들어가고 있어요.
예.
그 의미는 뭐냐면은 경기가 안 좋아지면 안 좋아질수록 장기 채권부터 꺾이거든요. 이런 그림에 대한 베팅, 그리고 이런 그림에 대한 유동성 이동이 좀 빨라지고 있다는 측면에서 장기 채권, 달러를 계속적으로 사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도 여, 여전히 사도 된다.
뭐 장기 채권 같은 경우는 특히 미국채 십 년물이라든지 한국채 장기채 같은 경우는 지금에서부터 사도 된다. 지금에서부터 좀 더 올라간다든지 등락을 보이게 된다면 좀 분할 매수 관점으로 접근을 하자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미국 채권 금리는 저는 사 점 삼, 지난번에 한번 갔다 왔죠.
예.
사 점 삼 정도 전후가 정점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다만 단기 채권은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아직까지. 왜냐면은 최종 금리에 대한 question mark를 십일월 FOMC에서 던져줬기 때문에 좀 더 올라갈 수 있는 여지가 있어서 단기채보다는 장기채를 사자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채, 어, 달러 인덱스는, 달러는 뭐 지금 레벨에서 바로 사기는 조금 부담스러운 것 같아요. 어, 달러 인덱스는 백십 포인트 미만, 원달러 환율은 천사백 원 선 이하 한 번은 올 것 같거든요. 그때 좀 적극적으로 사신다면 올해 말 내년 초까지는 한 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거둘 수 있는 구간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후 어떻습니까? 거의 뭐 일 년 반이죠.
아, 그쵸.
하락 추세가 정말 참 사람 지치게 하는데 이거 뭐 언제쯤 끝날까요?
네. 일단은, 음, 제가 내년 전망을 하면서 뭐 굉장히 의미 있는 문구가 궁즉변 변즉통이라는, 음, 얘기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통즉구가 있는데 영원한 건 없기 때문에 궁즉변 변즉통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어, 안 좋아지면 안 좋아질수록 내년에는 좋아지는 그림이 나온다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예.
경기 침체가 오는 만큼 물가는 안정이 될 거고 통화정책은 완화적으로 가겠죠. 그러면은 반대급부로 통화정책 완화적으로 가게 된다면 유동성이 이동을 할 것이고, 어, 통화정책 완화적으로 간 만큼 경기에 대한 불안 심리도 잡아가, 잡혀가면서 내년 하반기에는 충분히 좋아질 수 있다. 그래서 이번 사이클에서 최악의 상황 또는 시장의 변동성이 가장 클 수 있는 구간은 이천 올해 말 내년 초, 좀 늦다 하더라도 내년, 내년 일, 사분기 중에는 이런 굉장히 어려운 구간이긴 하지만 이 어려운 구간을 지나치게 된다면, 지나게 된다면 좋아지는 그림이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밴드로 제시드리는 그동안 말씀드렸던 이천오십 선까지는 열어놓고 있습니다. 어, 지금 십이 개월 선행 이피에스와 피이알 가지고 매트릭스를 표로 보여드린 부분이 있는데 거기 보시면은 valuation은 그렇게 낮아지진 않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익 전망이 좀 더 떨어진다 하더라도 이천 선 초중반에서는 바닥을 잡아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걱정이 되는 것은 코로나십구 때도 그렇고 이천팔 년에도 그렇고 바닥을 잡아가는 과정이 순탄치만은 않았어요. 어느 정도 의미 있는 레벨이라고 해서 여기를 딱 찍고 올라간 게 아니라 굉장히 센 undershooting이 나오기도 하고 undershooting이 나온 뒤에 급등락을 보이다가 올라가기도 하고 그런 모습들을 보여줬거든요. 그래서 저는 올해 말 내년 초, 늦어도 내년 일, 사분기 중에는 어, 장기간의 하락 추세가 종료되고 추세 전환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 과정이 좀 험난할 수 있다. 그래서 저희는 이천오십, 이천 선 초반으로, 어, bottom line을 말씀드리고 있는데 여기에 무조건 사야 된다라는 것보다는 여기서부터는 매수 관점으로 접근을 하고 undershooting이 있다면 적극적으로 매수 관점에서 접근을 하면서 좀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를 충분히 활용하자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